사람들은 어떤 브랜드나 기업이 성공 신화를 이뤄냈을 때 각자 여러 가지 이유로 성공 요인을 생각해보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브랜드 중 하나인 다이소의 성공 요인은 무엇일까요? 균일가 가격 정책, 다양한 상품, 가성비, 쾌적한 매장, 물류센터. 사실 위 내용 모두 다 정답일 수 있겠지만 아성 다이소 박정부 회장은 생활용품 균일가숍이라는 업의 본질에 충실했던 것이 가장 핵심적인 성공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균일가숍 사업의 핵심은 상품과 가격이라고 덧붙이며 고객을 중심에 놓고 어떤 상품과 가격으로 고객을 만족시킬지 치열하게 고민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서울대 김난도 교수의 말을 빌려 가성비란 가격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올리는 것이라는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면서 원가가 올랐다고 덩달아 상품 가격을 올리기보다는 비용을 최소화해 가격과 품질을 유지하는 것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집중이란 덜어내고 또 덜어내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균일가를 유지하기 위해 유통 과정의 거품을 없애고 상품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포장을 최소화하고 디자인을 단순화했다라고 합니다. 다이소의 성공 요인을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해본다면 다이소의 핵심 성공 요인은 생활용품 균일가숍이라는 업의 본질에 충실했기 때문이고, 균일가숍 사업의 핵심은 상품과 가격이기에 고객 중심에서 상품의 가치는 높이고 균일가는 유지한 가성비 전략에 집중했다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 와닿았습니다. 단순히 좋은 말들 뿐이어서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다이소에서 직접 상품을 구매할 때 그 만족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이소에서 가격을 고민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균일가로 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일 테고 어떤 상품이든 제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서도 다이소보다 훨씬 저렴하게 상품을 구매할 수 있을 거란 생각도 잘 들지 않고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라는 다이소 상품에 대한 신뢰도 있습니다. 물론 저는 평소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 이 책을 읽지 않았어도 이미 저는 다이소의 빅팬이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는 고객의 입장뿐 아니라 학습자의 입장에서 배우고 싶다는 생각도 더 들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다이소가 정말 멋지고 부럽다고 생각했던 건 다이소의 성공이 과거에 머무르고 있는 과거의 성공 신화로만 느껴지지 않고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거란 기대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회사는 또 어떤가요? 다이소 박정부 회장이 강조하며 소개했던 업의 본질에 충실한 전략들에 집중하며 일하고 있나요? 아니면 업의 본질과는 조금 떨어진 혹은 집중보다는 산만하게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나요? 저 역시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다니는 회사의 업의 본질은 무엇인지, 또 이 사업의 핵심은 무엇이며 난 어떤 일에 집중해야 하는지 스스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도 천원을 경영하라 이 책을 읽고 각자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 본질을 생각해보시고 그 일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에 집중해야 하는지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책을 읽으며 좋았던 내용들 짧게 공유해드린 다음 독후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용품 균일가숍이라는 업의 본질에 충실했던 것이 가장 핵심적인 성공 요인이 아니었을까? 여러 번 밝혔듯 난 경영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사업가를 꿈꾼 적도 없었다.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마흔다섯에 늦가기 창업을 했고 절대 실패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죽을 힘을 다해 일했다. 부족한 것이 많아서 메모하고 또 메모하며 공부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균일가 사업의 핵심은 상품과 가격이란 것이다. 늘 고객을 중심에 놓고 어떤 상품과 가격으로 고객을 만족시킬 것인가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했다. 의외로 그 비법은 간단했다. 기본에 충실한 것이다. 기본이란 본질을 파악해서 실천하는 것, 작은 것부터 지키는 것이다. 그 작은 변화가 쌓여 오늘 아성다이소가 되었다. 서울대 김난도 교수는 이런 말을 했다. 가성비란 가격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올리는 것이다 라고. 나 역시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놀라운 가치로 즐거움과 감동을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회사의 경영 이념이다. 그래서 첫 매장 오픈부터 지금까지 가격에 비해 최소한 두 배 이상의 가치를 갖는 상품을 판매하려고 노력해왔다고 자부한다. 우리에게 천 원이란 단순히 화폐의 단위가 아니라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품질의 상품을 공급한다는 의미이고 가격보다 최소한 두 배 이상의 가치를 준다는 뜻이기도 하다. 이것이 아성다이소가 추구하는 천원 정신, 균일가 정신이다. 원가가 올랐다고 상품 가격을 덩달아 올리기보다는 균일가를 유지하기 위해 유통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거품을 없애고 비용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몫인 것이다.
문제도 해법도 항상 현장에 있다. 현장을 챙겨라. 모든 경영자가 하는 뻔한 말 같지만 나는 특히 이 말을 수천 수만 번 강조해왔다. 고객은 책상 위에 있지 않다. 그래서 나는 편하게 사무실 책상에 앉아 보고를 받기보다는 번거롭더라도 매장을 몸소 둘러보곤 한다. 십삼 년간 생산 현장의 책임자로 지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현장의 중요성을 잘 안다. 물론 상품 개발도 물류 배송도 모두 현장에서 이루어진다. 하지만 다이소에서 가장 중요한 현장은 당연히 매장이다. 고객과 직접 만나는 최종 접점이기 때문이다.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다. 협력업체 역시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윈윈 관계일 때, 상생의 관계일 때 오래 멀리 함께 갈 수 있다. 함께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협업 구조를 잘 갖추고 윈윈하는 관계가 되는 것. 이것이 품질이 좋은 상품을 고객에게 오래도록 제공할 수 있는 비법이기도 하다.